그냥 검은 못에 드워프만 더해줘도
제 뒤로 오세요.
지불로 다 죽어야 될 수도 있어요.
뭉개자 아니.
오, 성공했어요. 운팔게임. 이번엔 전쟁 골렘 그냥 충원하면은 이기는 시나리오 아닌가요? 아니면은 지옥대포를 또 활용해? 이번엔 그냥 얘는 기계니까. 아니 이제 근데 드워프가 나왔으면 그냥 드워프 더해서 잡을 걸 그랬다. 저것도 괜찮아요. 법사가 이러면서 하수 하나 내네. 그러면은 황비 내주고 드워프 내서 잡고. 파괴전차 어차피 얼어도 능력은 쓰는 거고, 저기다가 화작 두 대 넣는 거는 법사가 죽어요. 이제는 화작 두 개가 낼 시간이 없어. 이렇게 해서 화작까지 넣어봤자 6코스트죠. 냉기돌풍이 너무 비추인 게 코스트가 너무 커요. 그냥 임시방편입니다, 이거는. 소환해보는 보통은 내 덱에 없었으면 해요. 그러니까 아주 좋게 쓰일 때가 있긴 있는데, 문제는 하수를 막 연달아 낸다는 게 그게 너무 조건부여서 내가 필드에서 밀릴 때는 아무것도 아니죠. 내가 필드를 잡았을 때는 소환문 없어도 사실 웬만해서는 이기기 때문에 그 점이 많이 아쉽죠.
불기둥 화작 니꺼 더해서 전쟁 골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저는 여신의 칼날입니다.
근데 이상하게 나왔어요. 이러면은 화작 더해서 드워프 겨우 잡나? 안녕하세요. 지옥불 정령각이 나왔죠. 죽고는 1코스트라서 코스트가 아까워서 안 쓰는 거예요. 드로우 지금 해서 뭐합니까? 또 아이러니하게도 455 공채 둘이니까 불기둥 화작해도 하나밖에 안 죽어요. 처음 말리건을 자기 덱 유형 봐서 조금 유도리 있게 하셔야 돼요. 보통은 제가 늑대 기술을 투기장에서 안 들고 하는 편인데, 흑마법사 지금 덱 유형에서는 3코스타 수가 적어서 늑대 기수나 어둠화살 같은 거가 나오면 보통 들고 갈 거예요.
굴단! 그 상대는 스랄! 둠해머를 위하여 네 영혼은 내 것이다.
무조건 갈아줘야 됩니다. 그리고 1코 3장이나 되는데 너무 1턴에 안 들어오네. 들어올 때가 됐거든요. 들어오죠. 보통은 안토니보다 스니드를 추천하죠. 그게 덱 유형에 따라 다른데, 안토니는 사실 투기장에서 그렇게 좋은 그 전설이 아니에요. 전쟁 골렘이라서. 오히려 전쟁 골렘보다도 공이 안 좋죠. 안토니가 돌아가는 판은 안토니가 아니라 전쟁 골렘이 돌아갔어도 내가 이겼을 거예요. 보통은 그래요. 그러니까 안토니를 한 턴이라도 살렸다는 거는 전쟁 골렘을 한 턴이라도 살렸다는 것과 똑같이 생각하셔야 되거든요. 잡을 게 없어서 살린 건데 전쟁 골렘이 7점 몇 대 치면은 그냥 영웅 죽습니다, 보통. 그러니까 기계 예비 부품이 아주 많은 덱이 아닌 이상 안토니는 그렇게 중요한 카드가 아니에요. 얘는 어차피 나한테 P5를 줄 거니까 지금 죽고를 더해서 잡는 거는 조금 안 좋은 플레이죠. 영능으로 들어보고 나중에 잡아도 되거든요.
입찰해도 될까?
이러면 갈래번개가 좀 아프다. 갈래번개 맞자마자 지옥대포 나갔을 때 토템 하나 잡아준다든지, 혹은 간점에 들어가도 350체라서 과부하 2까지 치면은 괜찮죠. 아, 이런 갈래번개는 100% 없는 거예요. 번화를 썼다는 거는 갈래번개 있었으면 무조건 썼겠죠.
그것도 무기라. 세상의 시작이다.
이게 5코스트 스톤파이크도 있어서 드워프를 아껴봤자 나중에 정작 쓸 타이밍 안 나올 수가 있어요. 지금이 드워프 쓸 타이밍이라고 봅니다. 아, 번화가 하나 더 했나봐. 예, 신병을 풀어하는 게 자체로 좋은 거지 장교랑 상관없어요. 투기장에서는 여러가지 콤보를 생각하는 게 보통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신병 풀어라는 제가 생각하는 투기장에서 모든 카드 중 제일 좋은 카드고, 병참은 평균 이하예요.
어떻게 할까?
5코스트에 250체밖에 안되고 코도가 나오는 타이밍이거든요. 전함으로 많아야 신병 둘한테 거는데 보통. 심지어 그러니까 신병을 풀어다가 한 장 있는 덱에서 병참 장교를 무조건적으로 집을 필요가 없습니다. 그게 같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알 수가 없으니까. 왕왕이는 이거 대포 안 맞아요.
할 수 있는 게
일단 기계로 그냥 도배를 해버리면은 정비사에 들어가겠네요. 와, 이거 재밌네.
잘했네.
이제 불정 타이밍인데 불정각이 살짝 안 나오죠. 그러니까 불정을 더하던 안 더하던 하나밖에 못 잡거든요. 불정을 더해도 둘을 못 잡죠 지금.
생각 훔치기는 그냥 전쟁 골렘과 흡사한 카드 정도로 보시면 돼요. 어차피 3턴에 쓸 수 있는 카드가 아니라서. 근데 한 장으로 두 장을 보긴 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한 장, 두 장 뽑은 것 중에서 한 장값 못하는 카드들이 들어올 수도 있죠. 상대가 어떻게 덱을 구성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. 근데 보통은 그래도 두 장을 받기 때문에 신비한 지능 비슷한 건데 어차피 초반에 쓰는 거는 필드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드로우라고 볼 수도 없고, 그렇게 치면 전쟁 골렘과 흡사한 카드예요. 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후반 드로우 시에 전쟁 골렘 드로우 했을 때 기분 좋고 생각 훔치기 드로우 했을 때 기분 좋거든요. 실질적으로 신비한 지능이나 생각 훔치기가 돌아가는 코스트가 결국 아무리 빨리 잡아도 6턴 이후, 5턴에 신비한 지능 쓰는 건 보통 쓴 쪽이 손해예요. 필드를 강화해야 되는 시기거든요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잡았어. 지금 용병을 먼저 냈어도 되는데 그냥 하수인 코스트 올라가는 거, 그리고 거북이가 격수를 잡으면 또 2, 4가 남겠죠. 그러면 거북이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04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용병을 다음 턴에 내도 늦지 않아요.
지지 않는
근데 히에이토가 나오면 좀 꼬이겠죠.
할 수 있는 게 너무 많.
이제는 불정이 진짜 무서운 타이밍. 불정이 하나 잡았을 때 4, 2, 3, 3에는 불정을 바로 잡아내질 못하죠. 카드 손해를 결국 많이 본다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강화 로봇이랑 용병을 다음 턴에 낼 경우에 용병을 먼저 내면 강화 로봇이 못 나가기 때문에 가능하면 내 하수대에 좀 살았으면 했는데 저거 죽었네요. 아, 이런 그냥 스톰윈드 01만 더하면 되니까.
요거 안 잡으면 서린 죽으니까. 불정이 핸드에 있었으면 진작 냈겠죠. 이러면은 제가 지금 핸드에 3장, 페이드에 3장, 주술사가 핸드에 드로우 한 턴인데 4장. 그냥 흑마법사 이긴 거예요. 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, 솔직히. 그 핸드에 있는 카드들이 다 카드 한 장을 값을 넘는 값을 충분히 하죠.
어떻게 할까?
강화 로봇 타이밍이 온 것 같아요. 둘 중 하나, 셋 중 하나에는 첨보가 들어가겠지. 아, 근데 요거면은 이거까지 내고 강화 로봇이면은 어차피 입고 남으니까 드로우 한번 보고 이거 나가고.
폐하를 위해.
오, 깔끔한데요.
명예를 위해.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, 친구.
이 덱은 검은 폭탄이 좀 있었으면은 고승의 자신이 있었을 것 같은데 검은 폭탄 없어가지고. 일단 검은 폭탄이 흑마 고승의 영향이 되게 큰 카드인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얼음화살보다 좋은 카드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빈결은 없는데 흑마는 영능으로 검은 후반에 3대1 찾기가 법사보다 쉽죠.
명예롭게 싸우리. 것이다.
그 법사는 워낙 사기적인 카드가 많아서 얼음화살 없어도 되는데 화염포도 추가는 됐죠. 얼음화살 너프 버전이지만은. 흑마는 검은 폭탄에 대한 의존도가 법사보다 또 큰 게 있어요. 법사는 또 화작으로 웬만한 거 잡아내는데 흑마는 화작도 없죠.
빛의 이름으로.
왜 저런 게 나오죠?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.
카페는 계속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글 같은 거 남겨주시고 제가 확인하겠죠. 아마 방치할까요, 제가? 확인하면서 뭐 답변 달고 그럴 거예요, 아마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지금 기사가 먼저 검기나 오거 충원을 해버리면은 파괴전차가 먹튀짓 하는 거고. 오, 저거는 괜찮아 보여요. 심지어 파괴전차가 다음 턴에 2뎀 들어가면은 1사로 잡으니까 니꺼로 공격을 안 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힘축이라니.
허튼 수작 마라.
저건 뭐죠? 아니 근데 공이 1인데 왜 저걸 걸죠? 약간 이해가 안 가는. 예, 잡고 가는 게 맞죠. 지불 같은 거 생각해도 그렇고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겁니다.
오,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지불을 찾아야 돼. 지옥불 정령이나 지불을 찾아야 돼요.
준비됐어?
오거 쓸 데도 없으니까 그냥 지금 낸 거예요. 원래는 서린이나 센진이나 화염 인프랑 같이 내려고 했는데 약골들한테 얻어맞게 생겼네.
물러서라, 약골들아!
지금도 신병을 살리고 영웅으로 잡는 게 나아 보이는데. 아니 근데 히오스가 저희 형이 하는 걸 옆에서 봐서 저도 당첨되면 해야지 했었는데 같이 하자고 형이 해가지고 그 도타나 롤에 비해서 너무 못 만든 요소가 많은 것 같아요.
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.
지옥불이 딱 들어오되긴 했는데 이미 신병을 털어버렸어.
그러니까 어차피 영웅의 일단 컨셉 자체도 도타에서 롤로, 롤에서 히오스로 그냥 계속 전승되는 거고, 다들 엇비슷하니까 약간 안 좋게 말하면 표절이고, 아무튼 비슷한 애들이 결국 돌고 도는 건데, 히오스는 유저가 최대한 쉽게 해라, 하스처럼 좀 방향이 그런 쪽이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매니악한 요소가 너무 없고 그냥 너도 나도 다들 비슷하게 기량이 아주 탁월하지 않는 이상 생각할 요소도 너무 적고, 게임 중에
뭐가 좋을?
결국 프로들 하는 거 보면 중국 사람들 막 되게 잘하던데, 프로들 하는 거 보면 거의 피지컬 게임이 돼버리죠. 전략적인 요소보다는 결국 남보다 컨트롤 좀 더 잘하는 차이 같아요. 전체적인 맵의 스케일도 더 작고 너무 게임의 그러니까 스케일이 압축돼 버렸어요. 생진으로 일단 막아야지 내가 살 것 같고,
다 딩고.
저건 좀 안전하게. 네, 아이템이 없는 게 큰 것 같아요. 경우에 따라 필요한 아이템을 고민할 필요가 유저가 없다 보니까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어차피 영웅이 스킬 많아야 4개고 보통은 생각할 요소가 되게 적어졌죠. 네, 근데 그러니까 히오스가 전략적인 요소가 없다는 게 아니라 히오스에 있는 요소는 이미 앞선 에이스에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히오스도 안 해봤고 롤도 안 해봤는데 저희 형은 이제 히오스는 도타에 비해서 너무 재미없다. 1퀘를 하다가 결국 1퀘 하는 게임인데 그게 의미가 있는가. 그래서 그냥 설치를 지워버렸어. 근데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하드코어 게이머라서 생각하는 게 좀 많은 게임이 좋아요. 그래서 사실 하스스톤도 조금 어어어어 이러면은 킬각 나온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예, 일단 제가 롤을 안 해봐서 롤이 재밌다 도타가 재밌다 말할 순 없지만은 롤이 도타의 짝퉁 게임이고 역시 히오스와 마찬가지로 유저들을 더 생각할 요소 적게 해서 초보들이 조금 더 할 수 있게 해서 더 대중적으로 끌어모으자. 그리고 영웅도 돈 받고 파는데 도타는 영웅 돈 받고 안 팔거든요. 그래서 롤이 이제 그 한 해 수익이 도타보다 큰 거지, 게임 완성도적으로 롤은 도타의 짝퉁이기 때문에 따라갈 수 없다고 봐요. 롤이 도타보다 더 재밌다, 그거는 개인의 취향인데 이거는 드로우를 볼 수밖에 없네. 요걸 한번 내볼까요?
꽃을 정해서 돌아왔습니다.
도타 저는 지금 100판도 안 했어요. 네, 500판을 해도 어려운 게임인 것 같죠.
생각 좀 해야겠어.
저 한 장이 뭘까 했는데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지금 저는 핸드에 이상한 카드들이 있는데 3점 줍니다. 4 줍니다. 이게 2인데 3 줍니다. 4 줍니다. 요거를 자기한테 쏠 수도 있죠. 고스트를 최대한 잘 쓰는 게 어떤 방법인지가 조금 애매하네.
시간이 별로 없어.
혁명입니다.
총을 가져왔지.
일단은 킬각 나왔고, 만약에 신성화 맞으면 어차피 영웅이 죽기 때문에 하수를 정리할 수 있다는 거는 천망도 영웅에 들어가죠. 성기사가 지금 하수를 정리할 수 있다는 거는 그냥 영웅을 죽일 수 있단 말이에요. 택배맨 정도 이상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승리는 나의 것이다.
야, 진짜 위액이 살렸다. 심지어 제가 위액 집을 때 생움을 안 집었는데 생움이었으면 죽었어요. 아까 그러고 나서 문장을 한 장 더 썼으니까 성기사가 위액 아니라 생움이 아니라 뭐죠? 영착. 생움이 아니라 영착을 집었으면은
그 상대는 안두인.
흑마가 죽었습니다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아, 일단 후턴이어서 행복한 것 같아요. 와, 이거 다 나갈 수 있어. 황비 욕심 내지 말고 그냥 차례대로 내야 돼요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화염술사 먼저 냈다가는 또 아까처럼 격수가 내 거 죽이니까 격수 먼저 내고
다친 사람 있나요?
벨렌만 안 걸면 돼. 벨렌 없어요. 드로우 보려고 하고 있죠. 지금 낼 거 있으면 낼 거 내고 낼 거 없으면은 드로우 보는 게 나아요. 드로우 봐도 북력이 또 1사니까 302 두 개 들어가야 되죠. 아, 저렇게?
이러면은 사제는 또 드워프나 아니면 아르거스도 지금은 좋네요. 아, 근데 아르거스는 3회 남은 거에 교환은 되죠. 아니면은 선견자로 치고 지금 암흑광기를 쓰려고 하나?
괜찮을까?
오, 서린 잡았어요. 생진으로 살려주죠.
다딩고 <laughs> 좋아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어이구,
가르쳐 주십시오.
망했어. 이거 내고 어차피 얘 03이니까 굳이 숨기는 것보다 그냥 요거네요.
공허를 받아들여라.
아, 이제 죽었다. <laughs> 뭐죠 저건?
가르쳐 주십시오.
준비됐어? 난 아직인데.
아, 지옥불이 들어와야 되는데. 제 덱에 2장 아닌가요? 조화괴물은 지금까지 나오지